아메 퀸의 그릴 기능을 이용해 바비큐와 달걀 샐러드를 만들어 볼까요? 먼저 바비큐 재료로는 돼지 등 갈비와 바비큐 소스 재료를 준비하고 달걀 샐러드에 들어갈 달걀과 각종 채소, 그리고 드레싱 재료를 준비해주세요. 먼저 등갈비를 먹기 편리하도록 손질하여 배, 소금, 후춧가루를 넣어 삼십 분 정도 재워두세요. 아메 퀸 팬에 소스 재료들을 넣고 잘 저어 김이 생길 정도만 끓여 준비해준 다음 재워두었던 고기를 아메 퀸 웍에 삼 분 정도 애벌구이합니다. 여기에 준비해둔 소스를 붓고 앞뒤로 십 분씩 이십 분간 익혀주세요. 고기와 함께 곁들이면 좋은 달걀 샐러드는 먼저 달걀을 삶아 준비한 후 접시에 아삭한 양배추와 달걀 흰자, 방울토마토를 넣고 소스를 뿌려준 다음 채를 친 달걀 노른자를 뿌려 완성해주세요. 고기가 다 익으면 접시에 담은 후 소스를 덧발라 파슬리를 살살 뿌려 마무리하면 맛있는 바비큐가 완성! 오늘 저녁은 아메 퀸을 이용해 노릇노릇 맛있는 바비큐와 달걀 샐러드를 곁들여 가족들과 오손도손 함께하는 건 어떨까요?